세상에 완벽한 시작은 없지만 혹시 몰라요. 우리의 작은 한 걸음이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안전 안전.
뭐라고? 뭐라고?
안전 안전 안전.
오케이, 좋습니다.
내일은 플로빙을 가는 날입니다. 방금 줌 회의를 했는데 이제 마스터 프리다이버 언니들이 뭘 준비해야 되는지 이렇게 말을 해줬어요. 저는 되게 짱구같이 <laughs> 아, 내일 가는 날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짐을 좀 챙기고 있고 이 디플린 롤러백에 담아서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여섯 시 십 분이고요. 저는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
띠용.
버스를 타러 왔습니다.
찐.
찐찐찐.
나 찍으면서
여기 저기 웨이트 칠 킬로그램고요. 여기 수빈님 사 점 오 킬로그램고요. 여기 부위 몇 킬로인지 모르겠는데.
아니 이게 무슨 일?
맞아요? 일 박 이 일 맞아요 이거?
어, 진짜 맛있겠다.
와.
네. 다녀오세요.
여섯 시 오십삼 분.
우리 같은 아, 다행이다.
숙소 너무 good.
그러니까 수빈스 완전 가격, 가격도 엄청 싸게 했잖아.
아니 이게 여기 비주얼이
아니면 수영복을 입고 찍은 Save yours, Ocean Tag. 자, 그러면은 자 자, 냉정한 승부의 세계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는 거야?
자, 이거 요거야. 오케이. 아, 이거 할게.
저는 전 초록이지만 저는 카키를 바라지 않았어요.
어. 어.
아, 정말 다행이다.
내 픽은 맞아요, 맞아요.
너 이거 아니야?
근데 이쯤에서 슝구리는 슝구리는 뭘?
나는
예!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은요, 하루 진정 크림, calming 크림, 요거 수분 크림, 그리고 요건 밤에 하는 밤인데
오션태그와 노티컬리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오!
잠깐만, 거의 딱지치기인데?
방향 장난 아니야.
뭐야, 오징어 게임 나가요, 언니?
Two, three, four, five.
음. 와, 바다가 아주 좋습니다.
일단 바다를 살짝 들어갔다 나와볼까?
이렇게 부이도 불러왔고요. 아, 짜다.
맛을 한번 봐줬거든.
나도.
플로빙이란 다이빙하며 바닷속 쓰레기를 줍는 활동입니다. 해양 쓰레기는 바다 생물의 서식지를 파괴하고 섭취나 얽힘으로 인해 생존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최근 바다 다이빙을 몇 번 하고 바다 생물, 물고기들도 만나고 우연히 돌고래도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한번 직접 눈으로 봤더니 뭔가 아는 사이 같고 친구같이 느껴지더라고요. 그 해양 생물들의 터전인 바다를 지켜주고 싶었습니다. 저도 놀 때는 안 보이던 쓰레기가 이제서야 보이더라고요. 정말 다양한 쓰레기가 있었습니다. 사실 저는 대단한 환경운동가도 아니고 밖에서 커피 마실 때는 일회용 컵을 사용하기도 해요. 하지만 프리다이빙이라는 인생 취미를 만나면서 내가 힐링을 얻는 바다도 지키고 이왕 바다 다이빙을 하면서 티끌만이라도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에 플로빙을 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에 완벽한 시작은 없지만 혹시 몰라요. 우리의 작은 한 걸음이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그래서 양말을 주었어요. 이 가방에 넣겠습니다. 이게 뭐야? 어머! 철사예요? 철실! 저희 버디 해가지고 간단한 거는 주머니에 넣고 뾰족한 건 저기 넣을까요?
어, 버디해서 가자. 좋아. 어, 그래. 그럼 퐁, 퐁, 초록이 같이 해.
네.
나랑 셋이 여기서 할게.
네. 쓰레기를 주우러 나왔는데요. 약간의, 약간의 어떤 파도 너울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진짜 너울이 좀 심한 것 같아요.
와, 근데 조류가 너무 세서 나 진짜 월미나 죽겠어, 진짜.
어. 언니, 저도 멀미 나요.
근데 어.
네. 아니, 근데 언니 말하는 멀미가 약간 울렁울렁이에요?
어, 울렁울렁.
아니면 두통이에요? 또 있어. 저 밑에 뭐 엄청 많은데? 땀이랑 무슨 플라스틱이랑. 이게 뭐예요? 싱크대 배수관? 어. 이거 무슨 칼, 칼집 같은 것도 있고. 어머, 위험한데? 어. 위에 뭐가 되게 많아요, 지금 여기에. 쓰레기. 녹슬었어요. 어? 녹슬었죠?
어, 녹슬었어.
그러니까.
아, 신발? Oh my god이다 진짜. 세상에. 쓰레기 너무 많아요. 어. 멀미나는 사람들은 살짝 눕겠습니다. 좋아요? 저희는 플로빙을 하다가 멀미가 나서 좀 쉬고 있습니다. 살짝 머리가, 머리가 띵해요.
내가 바다에 드러누운 이유. 내가 모래에 드러누운 이유.
네.
나 쓰레기 엄청 많이 부었어.
와. 근데 저도 이런 플라스틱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너희 머리 심하구나.
어, 언니 진짜 저 멀미 진짜 심해요 지금.
근데 머리가 아프긴 해.
찾았어요. 내가.
와, 진짜? 아니, 나는 그냥 포기하고 있었어. 아, 못 찾겠구나. 왜냐면 해초가, 그냥 여기 해초가 많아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어떻게 자, 어떻게 보였어, 그냥?
이렇게 해초를 피닝을 해서 이렇게 좀 헤쳤어요. 계속 헤치면서 다녔어요.
와, 진짜 대박이다.
찾았다, 찾았다.
고마워. 내가 주, 미안해.
예.
내가 오늘 초록이 밥은 살게. 야, 나 어제 생각하더라.
어?
야, 개짱한테 연락해야겠다.
어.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이따가 전화해야겠다. 일로 오라.
아, 근데 저 춥고 멀미 나서 나가려고요.
와, 야, 초록 개멋있다. 어, 나가, 나가, 나가.
어,
할 일이 다 했어. 초록 고마워.
아, 미쳤다. 음. 예. 나 수연이도 이런 거 줍지 않았어? 뭐야 이거? 미쳤다. 추워? 들어가 춥지 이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씻으면서 한번 토하고 몸이 좀 으슬하면서 춥고 저만 스프링 수트에 knee socks를 입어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양식장 다이버랑 또 바다에 한 수 지고 말았습니다.
네?
살짝 섞인 것 같은데. 근데 다섯 명이 시간 맞추는 게 진짜 쉽지 않은데.
우리 몇 달 전부터 어, 한 세네 달 전이었어.
내가 다 따로따로 얘기했어. 음. 참고로.
I love you.
와, 어제 이거 정리해줘서 고마워요. 제가 누워있는 동안.
아.
<laughs> 오퐁님이랑 워터양님이 먼저 헤엄치고 있고요. <laughs> 슝글이랑 데일리숲도 여기 있습니다. 까항!
초록집 사랑해!
아!
사랑해!
<laughs>
길라마왕의 쓰레기는 다 내 것이다.
길라만 쓰레기는 다 내 것이다!
내 것이다!
화이팅!
야, 이거 우리는 뭐야? 모두백.
나 모두매!
지금 모두백!
이제 핀으로 바다를 입수해보겠습니다.
너 생존 수영 발차기 진짜 개멋있다. 어. 진짜 멋있어. 진짜 멋있어.
이렇게 두 포대가 나왔어.
진짜.
플로빙 쓰레기.
플라스틱, 유리,
장갑, 신발.
신발 밑창.
손수건, 줄.
폐타이어 같은 거.
맞아, 밧줄 많이 나왔어.
이거 아까 초록이가 노핀으로 잡아온 거 아니야?
어제 이 쌀포대도 썩은 거 하나 나오고.
고무도 많고.
고무도 많고.
맞아.
특히 그 플라스틱 페트병?
고무장갑 속에 굳은 모래 가득 차 있던 거.
칼에 손잡이가 있었어.
손잡이.
음, 배에서 흘러나온 것들도 많은 것 같고. 여러분 버리지 마세요. 바다를 아껴주세요.
아껴주세요. 저희 수트들이랑 부이랑 이렇게 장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디플리 blade roller bag인데요. 크기가 진짜 상당히 크고요. 사람이 여럿일 때 되게 유용하게 썼어요. 안에는 이렇게 돼 있는데 수납력이 진짜 좋아서 지금 세 명분의 핀을 여기 다 넣고 저희 그 다이빙 물건들도 다 넣고 수트도 넣었는데 충분했습니다. 끝! 이제 짐을 싸보겠습니다. 을 가지고 있고요. 수연이가 호스트가 되어서 예! 아, 수영복 자랑대회 최 수영복 이렇게 가져왔고요.
누르고
여기 막 입구에다가 입을
네, 네.
오, 사, 삼, 이, 일, official top 이렇게 하거든? 그러면 official top에서 십 초 이내에 네가 이제 불면 되는 거야.
아, 십 초 이내에 갖다 붙여.
어. <laughs> 자,
갑자기 나 심장 막 뛰는데요.
원래 그래.
그래요?
자, 일, official top plus 일, 이, 삼.
네.
삼천백칠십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삼천백칠십이 잘하는데?
삼천백칠십이.
잘하는데?
잘하는데?
네, 나 삼천백칠십이.
오, 삼, 이, 일, 오, 삼, 이, 일, 오, 사, 오, 삼, 이, 일, 오, 사, 삼, 이, 일,